안녕하세요, 여러분. 직장인 N잡 연구소입니다. 여러분, 전자책 출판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릴 것 같아, 나는 글을 잘 못 써서 어렵겠지라는 생각 다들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AI를 활용하면 전자책 제작이 정말 쉽고 빠르게 가능합니다. 오늘은 전자책을 만들고 수익화하는 모든 과정을 알려드릴게요. 요즘 전자책 시장이 급격히 성장하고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특히 틈새 주제를 다룬 전자책은 낮은 경쟁률과 높은 수익성을 자랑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전자책을 만들 때 전문적인 글쓰기 실력이나 디자인 기술이 필요 없다는 거예요. 대신 챗GPT 같은 AI 도구를 활용하면 누구나 전문가처럼 작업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주제 선정입니다. 이때 여러분이 잘 알고 있거나 관심 있는 주제를 선택하세요. 예를 들어 초보자를 위한 재테크 꿀팁 같은 주제도 좋습니다. 그런 다음 챗GPT에게 목차와 초안을 요청합니다. 챗GPT는 여러분이 설정한 방향에 맞게 글을 작성해주기 때문에 시간을 대폭 줄일 수 있습니다. 글이 완성되면 Canva 같은 디자인 툴을 이용해 깔끔한 표지와 내지를 제작하세요. Canva의 AI 템플릿을 사용하면 누구나 전문가 같은 결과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PDF로 저장하거나 EPUB 파일 형식으로 변환하면 전자책 제작이 끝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죠. 전자책을 판매할 플랫폼을 선택해야 합니다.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나 애머잔 킨덜 더렉트 퍼블리싱 KDP를 활용하면 누구나 쉽게 자신의 전자책을 전 세계에 판매할 수 있습니다. 특히 KDP는 로열티가 높아 수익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제가 실제로 테스트 삼아 만들어본 전자책이 있습니다. 주제는 해외 천만장자들의 N잡 수익화 비법서이었는데요. 한 달 동안 약 300만원의 수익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도전할 만하지 않나요? 여러분, 전자책 출판은 전문가들만의 영역이 아닙니다. AI를 통해 여러분도 손쉽게 도전할 수 있어요. 지금 바로 첫 전자책을 기획해보세요. 여러분의 작은 아이디어가 큰 수익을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